69번 볼게요. 0과 4분의 파이 사이면 일단 사인과 코사인 중에 누가 커? 코사인이 크죠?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렇게 이거 2분의 파이까지라고. 코사인은 최대값이 같을 거고 요렇게 아닌데? 아, 맞지? 여기서 코사인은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 맞지? 0 되는 거 그지? 여기가 얼마예요? 4분의 파이인 거잖아. 맞아요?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일단 0과 4분의 파이 사이면 코사인이 더 큽니다. 그지? 0 사인보다는 코사인이 더 크고 얘네는 1보다 작고. 기역은 맞는 말이네요? 기역까지는 했어? 니은은? 니은은 지금 사인 같은 경우는 0과 1 사이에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함수라고 한다면 뭐 fx라고 한다면 로그 사인 세타 x 뭐 이런 로그 함수가 있다고. 밑이 0과 1 사이니까 얘는 일단 감소 함수인 거 맞아요? 감소 함수죠, 그죠? 감소 함수고요. 로그 함수에서 감소 함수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그죠? 근데 지금 내가 넣으려고 하는 게 코사인 값을 넣으려고 하는 건데 얘가 여기가 1이죠. 그리고 코사인은 0과 1 사이인 거니까 이런 애들을 넣겠네. 아, 근데 또 1보다 큰지 작은지를 알아야 되는구나. 그러면 이거 그냥 함수로 그래프로 보지 말고 이렇게 씁시다. 사인이 사인 세타보다는 지금 코사인 세타가 더 크고, 그리고 1이 지금 제일 큰 거잖아요. 밑이 감소인 함수를 취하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되죠? 반대로 되죠. 내가 밑이 사인인 로그 함수를 취할게. 밑이 사인 로그 함수를 취하면 얘가 얼마예요? 1이고 로그 사인 세타의 코사인 세타고 얘가 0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진수가 1일 테니까. 그러면 니은은 참이네요. 그쵸? 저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맞죠? 디귿은? 디귿은 일단 코사인 값 비교하는 거는 뭐 지금 일단 사인이랑 코사인 값 이렇게 있을 때 코사인 양변 똑같이 코사인 제곱했어. 그럼 부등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죠. 네.
그리고 코사인 세타랑 코사인의 사인 세타 제곱을 비교해야 되는 거구나. 그죠? 자, 이렇게 볼게요. 사인과 코사인 중에는 코사인이 더 크죠? 근데 코사인도 0과 1 사이에 있는 감소잖아요, 감소. 그지? 그럼 내가 양변에 밑이 감소인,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거 아니야. 내가 만약에 어떤 gx라고 하는 함수라고 생각한다면 이겁니다. 코사인 세타의 x제곱이라고 할게. 이런 지수함수가 있다고 할게. 얘 지금 감소함수지? 왜냐면 코사인도 1보다 작으니까 감소함수죠? 그럼 내가 이 감소함수는 오히려 x값을 큰 거를 넣으면은 함수값은 어떻게 돼요? 더 작아진다는 걸 알 수 있죠. 둘이 비교할 때는 그러면 이렇게 비교되겠네. 코사인 세타의 사인 세타 제곱 이렇게. 그러면 디귿도 참이네요. 됐나요? 네. 자, 97번. 97번 닫힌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있는데 0부터 6분의 k파이까지는 sin x로 그대로 나오고요. 6분의 k파이부터 2파이까지는 sin x에서 마이너스 붙이고, 그러니까 대칭되고, 그 다음 sin 6분의 k파이는 계속 변수긴 한데 어차피 그냥 y축 평행이동 그냥 숫자죠, 숫자. 상수의 의미밖에 안 되는 거고. 자, 이렇게 생겼을 때 곡선 fx랑 y는 6분의 k파이의 교점의 개수를 ak라고 할 때 a1부터 a5까지. 자, 일단 지금 그래프가 식이 틀려지잖아요. 근데 식이 틀려져도 이 범위에서 얘랑 만나는 교점, 이거랑 이 범위에서 얘랑 만나는 교점을 따로따로 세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일단 둘이 연립을 좀 하면 sin x는 sin 6분의 k파이, 얘랑 만나는 교점 범위가 0 이상 6분의 k파이 이하일 때랑, 그 다음에 또 얘랑 얘랑 만나는 교점도 쓸 거잖아요. 얘랑 얘랑 만나는 교점은 지금 2 sin 6분의 k파이 마이너스 sin x랑 sin 6분의 k파이 이렇게 만나는 교점이죠. 얘는 어느 범위인 거냐면은 6분의 k파이 이상, 초과, 그 다음에 2파이 이하. 여기 범위에서 만나는 교점을 구하는 건데 이 식은 좀만 더 정리를 할게요. 얘를 넘기고 얘를 넘기면 어떻게 되냐면 sin x, 지금 우변에 있는 건 좌변에다 쓸게요. sin x는 좌변이 그냥 sin 6분의 k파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럼 내가 결국 내가 지금 만나는 교점이라는 건 x값의 개수, x의 개수를 얘기하는 건데 이 범위에서 얘랑 만나는 교점, 그 다음에 이 범위에서 얘랑 만나는 교점이면 결국엔 똑같은 거 아닌가요? 결국 그냥 sin x가 0부터 2파이까지 그냥 그려놓은 다음에 어떤 상수함수랑 만나는 교점이 k값이 변화할 때 몇 개씩 나오냐고 묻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그냥 한 세트만 예쁘게 그리세요. sin x를 예쁘게 한 세트만 이렇게 그리세요. 이렇게 2파이, 2파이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요. A1이 뭐냐면 A1. A1은 fx랑 그 다음에 직선 y는 sin 뭐야 6분의 파이. sin 6분의 파이가 얼마인데요? 2분의 1이죠, 그냥. 그러니까 y는 2분의 1과 만나는 교점의 개수 얘기하는 거 맞아요? y는 2분의 1과 만나는 교점의 개수 몇 개냐면 두 개죠, 두 개. 그죠? 두 개. A1은 2. A2는 3분의 파이? sin 3분의 파이가 얼마죠? 그래도 두 개라는 거 알죠? 두 개. 그 다음에 A3는 sin 2분의 파이. sin 2분의 파이가 얼만데? 1. 1과 만나는 교점은 한 개죠? 그죠? 그 다음에 4 대입하면 sin 3분의 2파이. sin 3분의 2파이면 얼마냐? 2분의 루트 3? 두 개. 그 다음에 5 넣으면 sin 6분의 5파이. 6분의 5파이도 뭐 어떤 값이 있을 거고, 그지? 그 값이 어쨌든 1보다는 작은 거 맞죠? 6분의 5파이면은, 그죠? 6분의 5파이가 뭐 어떤 값이랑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걔랑 만나는 것도 두 개라는 거. 이게 답니다. 이렇게만 그냥 더하면 되고. 자, 153번. 자, 0부터 2파이까지 봤을 때 이 방정식의 모든 해의 합은 이렇게 물어봤어. 그래프로 풀기 조금 그런가? 일단 그래프 한번 그려는 볼게요. 그래프로 풀려서 풀리면 제일 베스트인데, 이거 루트 3으로 나누고 이래도 안 나올 것 같긴 해. 일단 볼게요. 지금 0부터 2파이까지 sin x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있죠? 그죠? 원래는 코사인 x가 여기 이렇게 파이에서 이렇게 있었는데 1만큼 올라갔다는 건 지금 원래 마이너스 1이었던 게 0으로 간 거 맞죠? 그리고 원래 1이었던 건 얼마가 된 거죠? 2가 된 거고, 그지? 루트 3배 했다는 거는 거기다 그냥 루트 3씩만 곱하면 되니까 얘가 뭐 이런 식으로 생겼었겠네. 맞아요? 어차피 0한테 루트 3 곱해봤자 0일 거니까.
맞아? 1, 어차피 1 플러스 코사인 x에 루트 3배 하면은 최대값 최소값 변화가 있긴 한데 어차피 0한테 루트 3 곱해봤자 그대로 0일 거니까요. 여기까지 맞죠? 그럼 만나는 교점이 지금 요점 하나랑 요점 하나 이렇게 나온 건데 요점은 알잖아. 요점은 파이죠, 파이. 사인 여기다 넣어봐도 되죠. 사인 파이도 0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1, 0 되니까 같은 값 맞습니다. 등식이 성립하니까 파이 하나. 아, 요점을 몰라가지고 요점을 구하긴 해야 돼. 요점을 구하려면 이제 이 방정식 풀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양변 제곱할게요. 방법이 어쩔 수 없네. 근데 함부로 제곱하면 안 돼. 왜 함부로 제곱하면 안 되냐면 제곱을 해가지고 갑자기 제곱을 하면은 근이 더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함부로 제곱하지 말라는 말이 제곱하면 어쨌든 식을 바꾸긴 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다른 근 x값이 더 나올 수가 있어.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는 게 제일 실수가 안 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그리는 게 좋아요. 일단 제곱할게요. 제곱해서 방정식 풀듯이 하면 되니까. 자, 사인 제곱 x는 3 곱하기 1 플러스 코사인 x의 제곱. 이거 맞죠? 어차피 코사인에 관한 방정식일 거니까 사인 제곱 그냥 미리 바꿀게요. 사인 제곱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3 곱하기 코사인 제곱 플러스 6 코사인 플러스 3 이렇게 됐을 거 아니야. 맞아? 옆으로 다 넘기면은 0은 4 코사인 제곱 플러스 6 코사인 플러스 2가 될 거고 2로 나누면 0은 2 코사인 제곱 플러스 3 코사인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2, 1에 1, 1에 플러스 플러스니까 코사인 x가 될 수 있는 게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마이너스 1이거든요. 근데 마이너스 1 된다는 건 뭐 이미 파이니까 하나 구했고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게 두 개 있죠? 두 개 있잖아, 그지? 그래서 그림 그리기 잘한 거지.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게 3분의 2파이랑 3분의 4파이 두 개인 거 아니야? 맞죠? X가 될 수 있는 게 3분의 2파이랑 3분의 4파이. 근데 둘 다 쓰면 안 된다는 거야. 둘 다 나오게 된 건 제곱했기 때문에 나오게 된 거고요. 하나는 파이보다 작은 값이라는 걸 내가 그래프 그렸기 때문에 알잖아. 그래서 지금 얘는 안 되고 얘랑 파이 이거 두 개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건 좀 조심해서 풀어야 되는 거고. 3점짜리인데 그래도 잘 질문했네. 실수할 수 있어, 충분히. 자, 55번. 자, 55번은 fx가 있고요. Fx는 그냥 2차 함수네요. Fx는 2차 함수고 gx는 sin x인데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데 f2의 값을 구하라고 했고요. 가조건이 일단 GA 파이. GA 파이 하는 거 사인잖아, 사인. 그지? 대입하면은 결국 사인 제곱 A 파이. 얘가 1 됐다는 거잖아요. 사인 제곱 A 파이가. 그럼 얘 제곱해서 1 되려면은 사인 A 파이는 뿔마 1이었겠네. 뿔마 1. 맞아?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건 sin x가 1이 되려면 a는 얼마죠? 2분의 1일 수 있고. 그래서 마이너스 1 되려면요? 지금 저기다 파이 붙이면 알겠지만 0과 2파이 사이인 거 알죠? 정의역의 범위가. 마이너스 1 되려면 2분의 3. 둘 중에 하나네. 얘가 후보 일단 가조건으로 두 개 구해놨고요. 나조건이 뭐냐면 f.gx가 0이 되는 모든 해요. 이거는 뭐 내가 대입해서 만들 수가 없으니까 이건 무조건 치환을 해야지. 이렇게 합성돼 있을 땐. Gx를요. gx를 t로 치환해. 그러면 ft가 0이 되는 거야. Ft가 0이 되는. 모든 해의 합이 나오고 그 해의 합이 2분의 5파이래. 해라는 건 x값 얘기하는 건 결국 t값이 뭐랑 만나는지를, t값이 뭐 나오는지 구하고 그게 sin x랑 만나는 그때 t값의 x값들을 다 더한 게 2분의 5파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사인을 한번 그려놓긴 해야 돼. 최종적으로는 t값과 만나는 그 해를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 x값들의 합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 x값들의 합이 2분의 5파이가 된다는 거라서. 자, 봅시다. ft가 0이 되는 거. ft가 0이 되는 게 ft가 뭐냐면은 2차 함수잖아요. 그죠? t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b. 얘가 0이 된다는 건 결국 x축과 만나는 교점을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x축과 만나는 교점을 얘기하는 거가 반드시 있어야 되니까 그래프 개형을 좀 생각해보면 그래프 개형이 만약에 이렇게 생겼어. 그럼 여기 만나는 값 하나 나온 거지. 일단 안 만날 순 없고, 그럼 말이 안 되잖아. 그럼 실근이 없어야 되는데, 근데 이 때문에 다 더해서 그 x값을 다 더한 게 2분의 5파이가 된다며. 그러니까 안 만날 순 없는 거고, 이게 중근을 갖는다고 하면 y는 얘 지금 얘가 이게 t값인 거지. 그럼 gx랑 알파랑 만나는 x값이 2분의 5파이여야 되는 건데 여기서 2분의 5파이가 나올 수가 있어요? 못 나오지. 왜냐면 지금 봐봐요. 여기가 파이죠. 알파 여기라고 해볼게, 이렇게. 그럼 이거는 둘 더한 다음에 반으로 나눈 게 지금 2분의 3파인 거니까 둘 더한 거는 뭐야? 3파이가 돼버리잖아. 그지? 그러면은 여기 쓰면요? 둘 더한 다음 반으로 나눈 게 2분의 파이니까 둘 더한 게 파이 돼버리고 2분의 5파이 만들 수가 없어. 한 개만 만나서는. 일단 이 그림은 절대 안 되고요. 지금 그림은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치? 그래서 t값이 알파 또는 베타랑 만나는 실근이어야 돼서 결국 gx랑 알파랑 만나는 교점이랑 gx랑 베타랑 만나는 교점의 x값들의 합이 바로 2분의 5파이가 돼야 된다는 거죠. 이거 이해하시죠? 그러면은 더해서 알파랑 베타랑 만나는 x값 더해서 2분의 5파이가 되려면 지금 어떻게 만나야 돼? 2분의 5파이면은 파이 더하기 2분의 3파이지?
맞죠? 파이. 아닌데? 파이 더하기 2분의 3파이? 아, 그러면은 요렇게 베타 나오고 요렇게 알파 나와야겠네. 또 있어? 2분의 5파이 만들 수 있는 거? 3파이랑, 아, 3파이는 이미 넘어갔구나. 안 되네, 어차피. 이거 딱 이거밖에 안 되겠네. 그치? 딱 이렇게밖에 안 되겠구나. 이렇게 만나야 되고, 그러면은 요 알파가 지금 얼마냐면 알파는 무조건 하나는 마이너스 1이어야 되는 거네. 이해하죠? 왜냐면 요거 하나는 2분의 3파이라는 x값 무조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1이야. 근데 알파가 뭐냐면 얘 해잖아, 해. 대입할게요. 대입하면은 여기다가 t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아니까 대입하면은 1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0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낸 거네. 근데 a가 어차피 2분의 1 아니면 2분의 3인 거 아니야? 대입합시다. 자, a가 2분의 1이면 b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2분의 1 되나 이렇게? 그러면은 fx는 이때 fx는 x제곱 플러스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건가? 그쵸? 이거 베타도 한번 구해봐야겠다. 뭐가 될지 모르겠네. 두 개 나오니까. 얘가 0 되는 값 구해볼게. 알파랑 베타 둘 다. 그러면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 0이니까 2, 1에 1, 1에 마이너스 위에 붙였었겠네. 따라서 x값이 2분의 1이거나 마이너스 1. 그러니까 하나가 얘가 알파인 거고 그럼 얘가 베타여야 되는 건데 맞아요? 그림? 네, 되네요. 얘인가 보다? 요게 fx인가 보다. 여기다 대입하면 f2 나오겠네. 안 나오는 것도 있나 한번 볼게요. 보면 되지. 두 번째. 여기서 안 나왔다면 a가 얼마인 경우를 했을 거냐면 a가 또 2분의 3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 A가 2분의 3이 된다면 a가 2분의 3이면 또 여기다 대입해 성립해야 되니까 b가 얼마냐면 b가 2분의 1 돼버리나? 맞아? 그러면은 fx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fx는 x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3x 플러스 맞죠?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a자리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응? 얘가 0 되는 값 구해볼게. 2 곱하면 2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이 0 될 거고 2, 1에 1, 1에 플러스 플러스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1. 얘가 알파니까 얘가 베타여야 되는데 얘가 베타면 안 됐겠죠. 그죠? 그러면 더해서 실근이 2분의 5파이가 안 됐을 테니까 그래서 되는 거 안 되고 fx 딱 요식만 가능합니다. 여기다가 2만 대입하면 되고. 됐죠? 그 다음에 173번.
자, fx가 있고 fx의 절대값이 있는데 y는 2랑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랑 어차피 x좌표 합만 구하면 되네. 얘랑 y는 2랑 만나는 거. 다시 말하면은 4 sin ax 마이너스 3분의 파이 플러스 2가 뿔마 2랑 만나는 그때 x값들의 개수랑 합만 구하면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얘가 만약에 플러스 2랑 만난다면 결국 4 sin ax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0이 되게 하는 값 2랑, 그치? 마이너스 2라면 넘어가서 마이너스 4 될 거고 약분하니까 sin ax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마이너스 1과 만나는 거 이렇게. 이것도 4 그냥 없애버리죠. 어차피 4 약분해봤자. 얘가 0과 만나는 거나 마이너스 1과 만나는 것들 구하면 되는 거죠. 근데 안에 각이 좀 보기가 불편하니까 잠깐 치환해서 보세요. 지금 요게 x범인 거잖아요. 양변에 a 곱하면은 0 이상 ax 4파이 미만 될 거고, 그 양변에다가 3분의 파이 빼면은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이상 ax 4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미만. 어머, 3분의 파이 빼기로 했지? 마이너스 3분의 파이 ax 마이너스 3분의 파이 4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이렇게 바뀌는 거 맞지? 얘를 잠깐 large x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sin x랑 0과 만나거나 sin x랑 마이너스 1과 만나는 그때 애들을 구한 다음에 다시 small x 값으로 바꿔주면 돼요. 그치? 자, 4파이까지는 봐야 되는 거니까 여기 지금 두 세트는 그려야 됩니다. 이렇게까지는 그려야지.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맞나요? 여기가 지금 2파이일 거고, 여기가 4파이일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파이일 거고. 근데 내가 지금 보는 범위는 어디부터냐면 마이너스 3분의 파이부터, 마이너스 3분의 파이부터. 그래서 4파이에서 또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전까지, 여기까지 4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뺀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볼 수 있는 거잖아. 여기까지 맞아? 그럼 0이 되는 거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 어차피 이거 large x 값 구하고 small x 값 구해도 개수는 똑같이 4개 나올 거니까, 그지? 그리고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하나, 두 개. 그죠? 그래서 어차피 이 개수 large x 값이랑 그냥 small x 값이랑 개수 똑같으니까요. 이렇게만 더하겠습니다. 그래서 n, 요게 n. n은 6 되는 거고. 합도 구해야 돼, 합. 자, 합은 합. 어차피 합이지? 그래. 합, 얘네 둘이 더한 다음에 반으로 나누면 2분의 파이 나오니까 둘 더한 값이 얼마라는 거예요?
파이라는 거죠. 아니 그냥 이렇게 쓸까? 지금 ax, ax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되는 게 0, 0 더해봤자 의미 없으니까 파이, 그치? 2파이, 3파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얘 얼마야? 2분의 3파이. 그 다음 얘는 얼마야? 2분의 7파이. 어차피 0, 아, 0 있어야겠구나. 그치? 0. 아닌가? 있어야 되네, 있어야 되네. 어차피 x분의 x 구하면. 이렇게 6개인 거지? 그치? 자, 그리고 나서 x값의 합을 구해야 돼. x값의 합은 여기다 3분의 파이 더할 건데 그냥 이걸 따로 더한 다음 3분의 파이를 6개 더해주자. 그리고 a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알지? 이거 다 더하면 얼마예요? 얘 둘이 더하면 5파이. 얘 둘이 더하면 6파이. 그리고 3분의, 여기다 다 3분의 파이 다 더했어야 될 거 아니야? 3분의 파이 6개면 얼마예요? 2파이냐? 그거를 다 더한 다음 a로 나눈 게 x의 합일 거 아니야? 이해하죠? 요게 얼마야? 요게 39 나와야 되는 거고. 39. 그치? 그럼 얘는 a분의 다 더하면 얼마야? 13파이가 39라는 거구나. A는? A는 그럼 얼마예요? 양변 39. 역수취하면 되죠? 아니면 39a가 13파이인 거잖아. 39a가 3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N은 6, 얘는 3분의 파이. 됐나요?